신명기 21장 네 하느님 여호께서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피살된 지사가 더에 엎드려진 것을 발견하고 그 처지인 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거든. 너희의 장로들과 재파장들은 나가서 그 피살된 곳의 사방에 있는 성읍의 운문을 지을 것이요그 피살된 곳을 제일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이그 성읍에서 아직 부리지 아니하고 몽에를 매지 아니한 암송아지를 차여 그 성의 장로들이 물이 항상 흐르고 갈지도 않고, 씨를 뿌 일도 없는 골짜기로 그 송아지를 끌고 가서그 골짜기에서 그 송아지의 목을 꺾을 것이요. 레이자선 제장들도그로 갈지니, 그들은 내하는 역에서 택하서 자기를 섬기하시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신 자라, 모든 소송과 모든 투쟁이 그들의 말대로 판결될 것이니라. 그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부의 모든 장로들은 그 골장에서 목을 긋은 암송아지 위에 손을 씻으며 말하기를 우리의 손이 이 피를 흘리지 아니하였고 우리의 눈이 이것을 보지도 못하였나이다. 여하여 호 주께서 성령하신 죄의 백성 이사를 사시고 무장피를 죄의 백성 이사를 중에 머물러 두지 마옵소서 하면 그 피를 흘린 제가 사함을 받으리니. 너는 이와 같이 여하께서 보시기에 정교한 일을 행하여 무죄한 데에 피 흘린 죄를 너희 중에서 제할지니라. 네가 나가서 적금과 싸울 때에 네 하나님 여와께서 그들을 네 손에 숨기심으로 네가 그들을 사잡은 후에 네가 만일 그 포로 중에 아리다운 여자를 보고 그에게 연연하여 아내를 삼고자 하거든 그를 내 집으로 데려갈 것이오. 너는 그 물을 밀고 손톱을 베고 너프로의 여복을 벗고내 집에 살며 그 부모를 위하여 한달 동안 애우한 후에 네가 그들에게 들어가서 그의 남편이 되고 그는 네 아내가 될 것이오.그 후에 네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거든 그의 마음대로 가게 하고 결코 돈을 받지 말고 돈을 받고 팔지 말지니라.네가 그를 욕보였은 적 동으로 여기지 말지니라.어떤 사람이 두 아내를 뒀는데 하나는 사랑을 받고 하나는 명을을 받다가 그사람은 사랑을 받는 자와 명을 받는 자가 둘다 아들을 낳았다 자그 명을 받는 자의 아들이 장자이면 자기의 소유를 그의 아들에게 기업으로 나눈 날에 그 사랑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삼아 참장자고 명을 받는 자의 아들보다 앞세우지 말고 반드시 그 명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하여 자기의 소유에서 그에게 두 몫을 줄 것이니 그는 자기의 기록의 시작이라 장자의 권리가 그에게 있음이니라 사람에게 원하가고 폐해 간 아들이 있어 그의 아버지의 말이나 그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징계하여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의 부모가 그를 끌고 성문에 이르러 그성업장로들에게 나아가서 그성업장로들에게 말하기를 우리이 자식은 원하가고 폐해 가여 우리의 말을 듣지 않하고 방탕하며 술에 잠긴 자라 하면 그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같이 네가 너희 중에서 악을 지라 그리하면 온스 세례를 덮고 두워하리라 사람이 만일 수급을 를 품함으로 네가 그를 죽여 나무에 달거든 그 시체를 나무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여 내 아는 여하께서 네게 업부로 주시는 땅을 들이지 말라 나무에 달린다는 한느님 저주를 받아 세민이라 아멘 신명기 22장 네 형제의 소나 양의 길이란 것을 보고도 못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그것들을 끌어다가 네 형제에게 돌릴 것이요 네 형제가 네게서 밀거나 또는 네가 그를 알지 못하 거든 그 짐승을 네 집으로 끌고 가서 네 형제가 자기까지 네게 두었다가 그에게 돌려줄지니 낙이라도 거리하고 오복이라도 거리하고 형제가 잃어버린 어떤 것이든지 네가 얻거든 다 거리하고 못본채 하지 말 것이며 내네 형제의 낙이나 소가 길에 넘어진 것을 보거든 못본채 하지 말고 는 반드시 형제를 도와 그것들을 일으 일지니라 여자는 남자의 여복을 입지 말 것이요 남자는 여자의 여복을 입지 말 것이라 이같이 하는 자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가정한 자이니라 길을 가다가 나무에 애나 땅에 있는 새의 보금자리에 새끼나 알이 있고 미새가 그의 새끼나 알을 품은 것을 보거든 그 미새와 새끼를 아울러 차지 말고 어미는 반드시 놓아 줄 것이요 새끼는 차지어도 되노니 그리하면 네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리라. 네가 새 집을 지을 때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 사람이 떨어지지 않게 하라. 커피가 그네 집에 돌아 갈까 하노라. 네포도원에두 종자를 섞어 부리지 말라. 그리하면 네가 뿌린씨의 열매와 포도원의 소선을다 빼앗길까 하노라. 너는 소환하기를 그리 겨리하여. 갈지 말며, 양털과 배실로 섞었다는 것을 입지 말지니라. 너희는 너희가 입는 것그로서의내 네 뒤에 술을 만들지니라. 누구든지 아내를 맞이하여 그에게 들어간 후에 그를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그에게 누명을 씌워 이르되, 내가 이 여자를 맞이하였더니 그와 동침할 때에 그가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면 그 처녀의 부모, 그 처녀의 그 처녀인 표를 어디 가지고 그 성문 장로들에게로 갔소. 처녀의 아버지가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내 딸을 이 사람에게 안으러 주었더니 그가 미하여 비방글을 만들어 말하기를 내가 네딸이게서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나 보라 내 딸의 처녀의 표적이 이것이라고 그 부모 그 자리에 오실 그 성읍 장로들 앞에 펼 것이오. 그 성읍 장로들은 그 사람을 잡아 때리고 이사엘 처녀에게 누명을 시험으로 말미암아 그에게서 온일백세일로 벌금을 받아 여자의 아버지에게 주고 그여제는그 남자가 평생에 버릴 수 없는 아내가 되게 하려니와 그 일이 참되어 그 처녀에게 처녀의 표적이 없거든 그 처녀를 그의 아버지 집문에서 끌어내고 그 성읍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죽일지니 이는 그가 이 아버지 집에서 창기의 행동을 하여 예술을 중에서 악을 행하였음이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가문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하는 것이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가 그 여자를 둘다 죽여 예술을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화하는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 둘다 성은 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죽일 것이니, 그 처녀는 성 안에 있으면서 소리지르지 아니하였으며, 그 남자는 그 여수의 아들을욕보였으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잘지니라만일 남자가 된 약혼한 천녀를들여서 만났소. 강간하였으며 그 강간한 남자만 죽일 것이요 처녀에게는 아무것도 행하지 말 것은 처녀에게는 죽일 죄가 없음이라. 이 이런 사람이 일어나 그이설을 처죽인 것과 같은 것이라. 남자가 처녀를 데여서 만난 가득에 그 약혼 처녀가 소리 질러도 구원할 자가 없음이니라. 만일 남자가 약혼하지 않은 처녀를 만나 그를 두들고 동침하는 중에 그두 사람이 발견되면 그가동만 남자는 그 처녀의 아버지에게 어느 오십 세기를 주고 그 처녀를 아내로 삼을 것이라. 그가 그 처녀를 욕보여 선적 평생의 그를 버리지 못하리라. 사람이 그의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여 아버지의 하체를 드이지 말지니라. 드려내지 말지니라. 아멘. 신명기 23장 고안이 사은자나, 암경이 잘린 자여 여와의 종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사성자는 여와의 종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십대 이르기까지도 여와의 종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암문사람과 뭐합사람은 여와의 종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다 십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와의 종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들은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떡과 물로 너희를 기에서 영접하지 아니하고 매수 보다미아의 부들 사람 보호를 해야 될 발람에게 내물을 주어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내 하나님 여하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내 하나님 여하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않니시고내 하나님 여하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나니 내 평생에 그들의 평안함과 형통함을 영구히 구하지 말지니라 너는 내돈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그는 네 형제임이니라 여곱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네가 그 땅에서 계이되었음이니라 그들의 삼대 후자손은 여호와의 총에 들어올 수 있느니라. 네 적군을 치러 출전할 때 모든 악한 일을 스스로 삼갈지니 너희 중에 누가 밤에 몽스람으로 부정하거든 진영 밖으로 나가고 진영 안에 들어오지 아니하다가 해질 때 목욕하고 해진 후에 진해에 들어올 것이오. 내 진영 밖에 변수를 마련하고 그리로 나가되 내 기구에 작은 삽을 다여 밖에 나가서 대변을 볼때 그곳으로 땅을 팔 것이요 몸을 돌려 그배설물을 덮을지니 이는 내하나님여께서 너를 구원하시고 적군을 네게 넘기시려고 내 진영 중에 행하시니라 그러므로 내 진영을 그렇게 하라 그리하면 니게서 불길한 것을 보시지 않으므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리라. 종이 그의 주인을 위하여 니게로 네 도망가던는 너 그의 주인에게 돌려주지 말고 그가 네 성읍 중에서 원하는 곳을 택하는 대로 너와 함께 네 가운데에 구조하게 하고 그를 압사지 말지니라. 이스라엘 여자 중에 장기가 있지 못할 것이오 이스라엘 남자 중에 남창이 있지 못할지니. 장기가 번동과 개 같은 자의 소득은 어떤 소픈 하는 일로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가져지 오 말라 이 두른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 가장 것입니다. 네가 형제에게 꿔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지니 곧 돈의 이자, 식물의 이자, 이자를 낼 만한 모든 것이 이자를 받지 말것이라 타국 은행에 네가 꿔주면 이자를 받아도 되거니와 네 형제에게 꿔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라 그리. 하면 내 하나님 여하께서 네가 들어가기 가서 차지할 땅에서 내 손으로 하는 범사의 복을 내리시리라. 내 하나님 여하께서 성원하거든 각기를도대지 말며 내 하나님 여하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들리면 그것이 네게 제가 될 것이라. 네가 성원하지 아니하였으면 무죄하리라. 그러나 네 입으로 말한 것은 그대로 사랑하도록 유의하라. 자원은 여물은 야한 여개 네가 원하여 입으로 원하는 대로 행할지니라. 네요수의 포도원에 들어갈 때에는 마음대로 그 포도를 배불리 먹어도 되느니라. 그러나 그래서 담지는 말 것이오. 네요수의 곡식 밭에 들어갈 때는 네가 손으로 거성을 그 따도 되느니라. 그러나 네요수의 곡식 밭에 낯을대지는말지니라 아멘. 신명기 24장. 사람이 아내를 맞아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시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빠지 않으면 이혼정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그 여자는 그의 집에서 나가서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려니와 그의 둘째 남편도 그를 미워하여 이혼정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 보냈거나 또는 그를 안으로 맞이한 둘째 남편이 죽었다 하자 그 여자는 이미 몸, 몸을 더럽혔음적 그를 내보낸 전남편이 그를 다시 안으로 맞이하지 말지니 이 일은 여하 앞에 가능한 것이라 하는 하나님 여하께서 네게 기어버려 주시는 땅을 범죄하게 하지 말지니라 사람이 서로의 아내를 맞이하였으면 그를 군대로 내보지말 것이오 아무 직무도 그에게 맡기지 말 것이며 그는 1년 동안 한가하게 집에 있으면서 그가 맞이한 하늘를 즐겁게 할지니라 사람이 몇 떠나 그 위쪽을 전당잡지 말지니 이는 그 생명을 전당잡음이니라 사람이 자기 형제 꼬이스레일 자손 중한 사람을 유인하여 종으로 삼거나 판 것이 발견되면 그 유인하는 자를 죽일지니 이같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너는 나병에 대하여 삼가서 너희 사람 재상들이 에게 가르치는 대로 네가 힘써 다 지켜 행하되 너희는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지켜 행하라. 너희는 여급에서 나오는 길에서 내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라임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할지니라. 네 이웃에게 못을 꽂을 때에는 그의 집에 들어가서 전당 물을 하지 말고 너는 밖에서 있고 네게 구년자가 전당물을 밖으로 가지고 나와서 네게 줄 것이며 그가 가능한 때면 너는 그의 전당물을 가지고 가지 말고 해질 때에 그 전당물을 반드시 그에게 돌려줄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그 옷을 입고 자며 너를 위하여 축복하리니 그일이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선의 네 공의로움이 되리라 공공하고 비난한 품꾼은 너희 형제든지내땅 성문 안에 우관한 격이든지 그를 학대하지 말며 그 품석을 당일에 주고 해진 후에까지 미루지 말라.이는 그가 가능 함으로 그 품석을 관절히 바람이라 그가 너를 유하해 호소하지 않게 하라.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니게 죄가 될 것입니다.아버지는 그 자식을 바로 말미암아 죽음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자식들은그 아버지를 말미암아 죽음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설을 억울하게 하지 말고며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 너는 내국에서 종되었던 일과 내 하나님 여호께서멸을 거기서 송량하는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느라. 네가 밭에서 곡식을 뵐때그한 뭇을 밭에 잊어버렸거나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가네와 고아 가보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하께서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네가 네감람나무를떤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그 남은 것을 객과 고아와 가보를 위하여 남겨두며 네가, 그, 네가 내 포도, 포도원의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객과 고아와 가부를 위하여 남게 두라.는 애국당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를 행하라 명령하노라. 아멘. 신명기 25장 사람들 사이에 시비가 생겨 재판을 청하면 재판장은 그들을 재판하여 어인은 어렵다하고 악인은 정죄할 것이며. 하인에게 태형이 합당하면 제파장은 그를 엎드리게 하고 그 앞에서 그의 죄에 따라 술을 맞추어 때리게 하라. 사십까지는 때리려니와 그것을 넘기지는 못할지니 만일 그것을 넘겨 매를 지나치게 때리면 네가 내 형제를 경히 여기는 것이 될까 하노라. 복식들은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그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자의 아내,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까지 말 것이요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아여 아내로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된 업무를 그에게 다 행할 것이요 그의 아내 낳은 쳐다들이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이게하여그 이름이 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그러나 그 사람이 만일 그 형제의 아내 맞이하기를 절개하지 아니하면 그 형제의 아내는 그 성문으로 장로들에게로 나아가서 말하기를 내 남편의 형제가 그의 형제의 이름을 스라엘 중에 있기를 싫어하여 남편의 형제된 엄무를 내게 향하지 아니 하나이다 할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를 불러다가 말할 것이며 그가 이미 정한 뜻대로 말하기를 내가 그 여자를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노라 하면 그의 형제의 아내가 장로들 앞에서 그에게 나아가서 그의 발에서 신을 벗기고 그의 얼굴에 심을 뱉으며 이러기를 그의 형제의 집, 집을 세우기를 즐기하 아내는 자이들은 이같이 할 것이라 하고 이사를 에에서 그의 이름을 신복김을 받은 자의 집이라 부를 것이니라 두 사람이 서로 싸울 때한 사람의 아내가 거그 치는 자의 손에서 그의 남편을 구하려 하여 가까이 가서 손을 벌려 그 사람의 음낭을 잡거든. 너는 그 여인의 손을 찍어 버릴 것이고 내 눈이 그를 불쌍히 여기지 말지니라. 너는 내 주머니에 두 종류의 절을 주고 큰 것과 작은 것을 넣지 말 것이며 내 집에 두 종류의 대곡큰 것과 작은 것을 두지 말 것이오. 오직 온전하고 공정한 줄을 두며 온전하고 공정한 데를 둘 것이라. 그리하면 네 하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서 내네 날이 길리라. 이런 일을 들 행하는 모든 자, 악을 행하는 모든 자는 네 하늘 여호와께 가정하니라. 너희는 여국에서 나오는 길에 아멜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데서 만나 네가 피곤할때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적고 하나님을 들어와지 아니하였느니라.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조건으로부터 네게 안식을 주실 때, 너는 천에서말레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는. 지금 보다는 믿지 말지니라. 아멘.